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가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짧은 영상을 하나 좀 보고 말씀을 시작하려 하는데요. 영상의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약 20년 전에 촬영된 영상이어서 화질이 좋지 않지만 한 2분 조금 넘는 영상인데 잠깐 함께 영상을 보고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saw you at the library last night council.
Happened in DC.
네, 2007년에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한 실험 영상입니다. 이게 어떤 영상이냐면, 여러분 저기 어디냐면 지하철역입니다. 지하철역의 출근길입니다. 사람들이 바쁘게 막 움직이고 있죠. 지하철 출근길인데 보면 한쪽 구석에서 누가 모자 눌러쓰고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조슈아 벨이라고 아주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아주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를 그 지하철역에서 허름한 옷차림을 하고 이 연주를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과연 알아볼까? 그 음악에 귀를 기울일까 하는 그런 실험을 한 겁니다. 근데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그 한 1000여 명이 지나갔다고 그래요. 그 실험 결과 한 1000여 명이 지나갔는데 그 중에 알아본 사람이 저 한 사람이었습니다. 조슈아 벨이 어떤 사람이냐면 케네디 홀에서 연주를 하면 매진이 되는 건 당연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연주를 듣기 위해서 막 몰려드는 그런 사람입니다. 쉽게 우리나라로 치면 만약에 여러분 임영웅이 모자를 눌러쓰고 아주 지하철 바쁜 곳 한쪽에서 구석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관심 없이 못 보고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그럼 지금 조슈아 벨이 들고 있는 저 바이올린이요, 당시 45억 하는 그런 바이올린이래요. 그 비싼 바이올린 들고 그렇게 연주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람들이요, 그 허름한 옷차림, 모자를 쓴 그 모습 보고 그냥 노숙인 정도로 생각하고 혹은 길거리의 음악가로 생각하고 그냥 관심 가지 않고 지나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왜 이 영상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느냐? 우리 땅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 일상 가운데 많은 판단을 내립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보고서 우리는요, 많은 판단을 내립니다. 여러 가지 판단 가운데서 옳은 판단이 있고 그릇된 판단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판단을 내릴 때 그 판단의 기준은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어떤 기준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있습니까? 혹시 오늘 바쁜 출근길이니까 그 허름한 옷차림의 사람을 보고 그냥 <coughs> 선입견을 가지고 그냥 거리의 악사 정도 혹은 노숙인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지나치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본질적인 것은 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우리 쉽게 판단하는 것 아닙니까? 뉴스에서 들려오는 소식에 무조건 그 뉴스를 보고 쉽게 판단하고 다른 사람에게 쉽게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거 아닙니까? 혹은 우리 일상 가운데 만나는, 마주하는 사람들 말투나 그 행색만 보고 우리 쉽게 그 사람에 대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특별히 오늘 말씀 앞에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판단했던 유대인의 모습이 오늘 성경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판단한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오늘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말씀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앞에 예수님을 판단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해야 될지를 되돌아보고 또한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예수님이 성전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14절 보면 유월절 중간쯤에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 가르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유월절 처음부터가 아닙니다. 중간쯤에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왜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당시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초막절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등장하길 바랬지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그것을 한사코 거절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중간쯤에 성전에서 무리를 향하여서 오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가르침의 내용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가르침을 듣고 놀라워합니다. 또한 예수님에 대해서 의문을 품습니다. 그 의문이 무엇이냐? 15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이 사람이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글을 아느냐? 어떻게 이런 놀라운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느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유대인들이 놀라워합니다. 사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이미 예루살렘에 퍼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알아봤을 겁니다. 소문이 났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고 요셉의 아들 목수였고 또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과 함께 지내고 있었고 얼마 전부터 갈릴리를 중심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말씀에 놀라운 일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 이미 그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예루살렘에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12절 말씀, 오늘 읽지 않았지만 12절 말씀 보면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반면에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을 미혹해하는 사람이다라고 우려하는, 걱정하는 사람들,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등장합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 오늘 예수님이 성전에서 지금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근데 여러분, 당시 말씀을 누가 가르칠 수 있느냐? 랍비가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랍비에게 교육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는데 당시 자신들이 듣고 있던 그 랍비의 가르침들과 다른 겁니다. 그래서 놀랍게 여기는 겁니다. 아니, 이 사람이 랍비에게서 정식으로 교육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글을 아느냐? 어떻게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느냐? 사람들이 놀라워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전통적인 교육을 받지 않으셨고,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하실 때 사람들은요, 그 예수님의 모습 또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던 그 사실만 가지고 예수님에 판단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고 지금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나타내고 계신데, 사람들은요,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아니, 이 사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인데, 이 요셉의 아들인데, 목수인데, 정식으로 교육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하느냐라면서 그냥 그 겉모습 가운데, 선입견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놀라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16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지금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었는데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하나도 없구나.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지금 예수님의 모습에 놀라워하는, 예수님의 그 모습에 선입견을 가지고 예수님의 모습에, 예수님의 말씀에 놀라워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모세의 율법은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려 하느냐 되묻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을 우리가 좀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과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 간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갈등이 어디에서 시작됐습니까? 율법의 문제로 시작됐습니다. 안식일에 관한 문제로 시작됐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구약시대부터 전해지는 그 율법의 말씀, 그 율법의 말씀은 유대인들은요, 당시 의롭다 여기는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려 했던 종교 지도자들은요, 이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려 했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안식일에 일을 하거나 안식일에 안식하지 않는 것, 율법을 어기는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동안 그 병자로 있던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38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아무런 희망을 갖지 못하고 절망 가운데 살아가던 그 사람에게 예수님 말씀이 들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사람이 일어납니다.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문제는 이날이 어떤 날이었다고요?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갈등이 시작됩니다. 이 일이 안식이 이루어졌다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예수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을 모독하는 일이라 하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토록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던 안식일, 그것을 거룩하게 지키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내가 세상에서 활동하던 모든 것 다 멈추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 이렇게 주일날 우리 예배 자리에서 예배 자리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루 종일 예배 드리고 있으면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까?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의 문제는 뭐냐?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율법의 모습만 남아있고 형식만 남아있고 율법의 정신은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졌습니다. 결국 그들은요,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바라봅니다. 문자적으로만 이해합니다. 문자적으로 지키기 급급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 율법이 하나의 잣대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판단합니다. 그들과 담을 쌓고 그들을 내쫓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이 당시 유대인들의 문제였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라는 오늘날의 유대인들은요, 엘리베이터 주일 안식일날 엘리베이터 그 버튼을 누르는 것조차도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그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되면요, 그 안식일 날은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층마다 자동으로 문이 열렸다가 닫히는 그런 장치를 미리 해놓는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안식일 날 그 엘리베이터 버튼을 안 누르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까? 철저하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고 하는 그 유대인들, 그게 과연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까?
이번 주 마음을 참 힘들게 했던 것이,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 또 이란 땅에 미사일을 쏟아지면서 안타까운 이들이 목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이스라엘이 이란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란도 이스라엘 미사일을 발사하고. 여러분, 어제가 무슨 날입니까? 안식일 아닙니까? 유대인들로 치면 그날이 안식일 아닙니까? 근데 안식일 날 여러분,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그런 전쟁을 일으키는 것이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까? 여러분, 오늘날 유대인들의 모습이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별반 다를 바 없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고 거룩하게 지켜나가야 될 우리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인데 우리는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저 당시 유대인들처럼 율법의 모양만 지키려던 그 유대인들처럼 우리는요, 예배의 형식 가운데서 신앙의 형식만을 지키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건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돌아보면서 돌이키는 것, 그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사람들과의 깨어진 관계에서 혹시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나를 비추어보고 나를 돌아보고 내가 잘못했던 모습을 회개하고 다시 그러지 않도록 결단하고 그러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세계가 우리 사람들의 욕망으로 인하여서 파괴되고 무너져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 주일만이라도 우리 일회용품을 쓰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아름답게 보존해 나가려고 애쓰는 모습, 그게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고 오늘날 유대인과 우리들은 바로 이런 모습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지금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안식일의 정신은 다 잃어버리고 형식만, 문자를 지키기에 급급한 그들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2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러분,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오늘 할례를 비유로 그들을 일깨우기 위해서 말씀하십니다. 유대인 남자아이들은요, 태어나면 할례를 받습니다. 근데 태어난 지 그 할례를 받는 8일째 되는 날, 여러분 안식일이면 할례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유대인 남자애들은 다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태어난 지 이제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8일째 되는 날인데 그날 마침 안식일입니다. 그럼 할례를 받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안식일에 할례를 행한다고 합니다. 왜냐? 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할례를 행하는 게 더 상위의 개념이기 때문에 안식일일지라도 할례를 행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 바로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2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너희들은 그 모세의 율법을 지키겠다고 안식일날 할례를 행하면서 내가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거 뭡니까? 바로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온전하게 회복시킨 그 일, 그 일로 인하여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예수님은 그들에게 되묻고 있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이해했고 율법의 정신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 자신들이 그렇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그 율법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완성, 우리의 십자가의 정신은 뭡니까? 사랑 아닙니까? 근데 어느 순간 우리부터 우리에게 이 사랑이 사라져갑니다. 어느새 우리는요, 십자가의 정신은 다 잃어버린 채 종교적인 행위만 남아있습니다. 종교적인 신념이, 내가 경험한, 내가 알고 있는 종교적인 신념이 어떤 절대적인 것이 되어서 오늘 성경에 나온 유대인들처럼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 땅에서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회에, 우리 교회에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와 교회에 기대하는 것은요, 사랑입니다. 용서입니다. 화해입니다. 평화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우리 십자가 정신이 사랑이고 용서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사랑과 용서와 화해와 평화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성경에 나온 유대인들처럼 오늘날 기독교가 사랑과 용서를 이야기하기보다는 다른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에 앞장을 섭니다. 예수님은 벽을 허물려고 담을 허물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종교적인 신념이 절대적인 가치가 되어서 어느 순간 세상과 벽을 쌓고 있습니다. 담을 쌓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들과 다르다고, 저들은 죄인이지만 우리는 저들과 다르다고 우리는 벽을 치고 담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큰 울림으로 들려야 됩니다. 자, 우리 24절 말씀인데요. 우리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여러분, 단순히 여기 외모라는 것이 우리의 겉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외모라는 헬라어는요, 옵시스라는 말인데 눈으로 보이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공의롭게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즉 이것을 다시 번역하면 어떤 말이 됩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봐라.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봐라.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한 채 형식만 지키기에 급급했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래서 안식일에 왜 사람을 고치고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느냐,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유대인들에게 오늘 예수님 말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봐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돼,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하나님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 성경은요, 끊임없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다고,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고, 우리 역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잠깐 살펴볼까요? 여러분, 다윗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사울왕이 하나님한테 이제 버림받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제 그 새로운 왕을 뽑기 위해서 이새의 집을 방문합니다. 근데 이새의 집을 방문했을 때 여러분, 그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왕이 될 만한 사람을 찾는데 제일 처음에 누가 지나갑니까? 이새의 큰아들 엘리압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엘리압의 모습을 성경에 뭐라고 적어놨냐? 누가 봐도 왕이 될 만한, 누가 봐도 왕으로 부족한 모습이 없는 그런 키도 크고 건장하고 아름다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을 방문했을 때 왕이 될 사람을 찾고 있는데 여러분, 다윗은 그때 뭐하고 있었습니까? 다윗은요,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의 생각에도 이 다윗은요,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부르지도 않았던 겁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 다윗에게 기름 붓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람의 외형이 아니라 마음, 중심을 보시는 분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들의 시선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으로 다윗을 보시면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던 겁니다. 그뿐입니까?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사사기에 누가 나오냐요? 기드온이 나옵니다. 여러분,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처음에 어떻게 등장하느냐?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끊임없이 침략해오니까 무서워서 숨어있던 사람이 기드온입니다. 무서워서 혹시라도 발각되면 자신이 위험을 당할까 숨어있던 사람이 기드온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기드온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큰 용사요. 큰 용사요.
여러분, 큰 용사의 모습에 어울리지 않게 무서워서 숨어있던 기드온에게 하나님은요, 큰 용사여 라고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기드온은요, 큰 용사로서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 위대한 인물이 됩니다. 사람들의 눈을 볼 때는 부족함 많은, 겁이 많은 기드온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드온을 보니까 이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모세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모세, 사람을 죽이고 도망쳐 나와 미디안 광야에서 나이 80세가 되어서 이제 자기의 삶에 대해서 후회하면서 자기 인생은 여기서 끝났구나, 그냥 양을 치다 내가 이렇게 끝나는 인생이구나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럼 나이 80에 자기가 무엇인가 꿈꿀 수 없는 삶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십니다. 하나님 모세를 부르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출애굽의 여정을 이끌어 가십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보는 시선과 하나님이 보는 시선, 하나님이 보는 시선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라 라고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외모와 겉모습을 가꾸기에 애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는 SNS를 하지 않지만 SNS를 보면 사람들이 그렇게 화려하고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것들을 그렇게 올리면서 그렇게 세상 풍조에 휩쓸려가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것은요, 하나님의 기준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안타까운 것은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 그냥 쉽게 판단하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 때문에 쉽게 사람을 정죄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아름답게 여기면서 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겉모습을 아름답게 가꾸고 우리의 스펙을 쌓고 여러 가지 스펙을 쌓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진실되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혼이 진실되도록 우리는 애쓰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법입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심어주는 생각에도 우리는 결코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너지고 깨어집니다. 그때 사단이 우리에게 와서 속삭입니다. 그래, 너는 자격이 없어. 너는 이렇게 믿음도 없어. 믿음도 약해. 넌 안 돼. 네가 가진 거 봐. 네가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 잘난 것도 없잖아. 끊임없이 세상과 우리를 비교하면서요, 우리에게 안 된다, 안 된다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줍니다. 근데 여러분, 거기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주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뭐라고 말씀하냐? 내가 너를 보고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내어주기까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마음으로 그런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를 찾아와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자신을 향해서 정죄의 눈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내 자신을 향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가능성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한 그것을 다른 이들을 향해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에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일에, 다른 사람과 화해하는 일에 앞장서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수님의 겉모습을 보고 놀라워했던 유대인들 향해서 예수님 본질적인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람의 눈으로만 보이는 것, 거기에 관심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봐야 된다. 율법, 눈에 보이는 그 문자에 갇히지 말고 율법의 정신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신 오늘 말씀 앞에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특별히 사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안 된다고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주지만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끊임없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가지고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대하면서 사랑과 화해와 평화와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 바로 하나님 마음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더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 바로 그 삶을 살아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